안녕하세요, 류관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검단 신도시에 있는 드라이짐, 프레임짐하고 같은 검단에 있습니다. 친한 동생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오늘 같이 한번 운동하러 왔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검단 신도시에서 이제 드라이짐을 운영하고 있는 김건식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자, 그리고 제 친구, 제 파트너죠, 전진철 선수.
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출연 전진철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세 명이서 가슴 아주 그냥 혼쭐 냅니다. 가시죠! 어, 잠, 잠깐, 잠깐. 자, 프레임짐의 메인 티 짱짱합니다. 어, 이거 기구가, 이거 진짜 기구가 있잖아요. 여기 드라이짐 너무 좋습니다. 어, 신도시 사시는 분들은 진짜 꼭 오세요. 너무 좋아. 기구 안 좋으면 내가 환불해줄게. 내가 환불해줄게.
오, 깜짝아.
김건식 노렸어. 너 이렇게 일부러 해놨지. 우리가 같은 시합을 뛸 수도 있거든요.
아쉽네.
순서 어떻게 할까?
샌드위치?
어, 샌드위치. 어, 가운데.
여덟, 아홉, 열, 둘, 셋, 아홉, 열. 전 땀이 많아서 이러면 안 돼. 아홉, 열,
야, 건식 기구 하나 달라고. 빌려줘. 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야, 쫄깃쫄깃하다. 어? 네, 쫙쫙 밀어라. 다섯 개 쉬지 마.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와, 와.
오, 좋다, 좋다. 잘하네.
원래 이렇게 안 해요. 두 번째부터 이렇게 안 하는데 원래.
둘, 셋, 넷, 다섯. 좋다, 좋다.
지금 몇 킬로예요?
백사십. 근데 테니스다. 응, 체감 백이십.
가벼운 무게는 아닌데. 둘, 셋, 열, 하나.
오케이. 야, 시다 좋다.
<laughs>
어? 싸백 좋다. 십이 회.
십이 회요?
음. 와. 우와. 자동구이 뭐야? 음. 그지, 그지. 좋다. 다섯, 손목 놀지 말고.
두 개. 하나. 밀어. 오케이. 나이스.
와.
어, 불알 터질 뻔했어.
와. 시합 끝난 지 이제 한 삼 주 됐는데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똑같이 해야죠.
네.
하나.
나이스 하나.
야, 좋아야 돼.
넷.
넷. 야, 다섯. 다섯. 다섯 개 했네?
아니 나는 시합 시합이 시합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어.
이십.
아, 이십이요?
왜? 아, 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뭘 자꾸 주렁주렁 매냐? 아, 씨.
사장님 그런 거 안 하신다면서요?
아니 이거 저 그거 광고 좀 받으려고요 이거. 아, 원래 안 하는데 보호대 회사 연락 주세요. 응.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일곱, 여덟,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빼. 아우, 씨. 세 개, 다섯 개, 여덟 개, 열 개.
다쳐도 되나요?
안 돼. 같이 안 다치게 해야지. 밀어. 저, 어, 같이. 하나, 하나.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밀고 있어. 버티고 있어.
우.
오케이. 다섯 개. 넷. 하나, 쭉 밀어. 하나, 쭉 밀어. 버티고 있어.
우와.
여덟 개.
우.
하나, 둘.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펴, 밀어. 넷. 쭉 밀어. 밀어봐. 다리. 다리 써. 둘, 셋.
아. 와. 가볼게. 회복. 회복. 똑같이 안 해요? 그러니까 형이 육 등 했죠. 빨리.
오케이, 잡고 있어. 밀고 있어. 가. 시야 같이. 밀어. 하나. 밀어. 둘. 빼, 빼.
안돼 안돼 안돼.
빨리 가.
아, 형, 형 육 등 육 등.
밀어. 다섯 개. 하나. 둘. 하나. 힘. 오케이. 버티고 있어.
아우, 씨, 아니 아니. 아, 어, 어떻게 했냐?
조심. 왜 자꾸 걸어?
아, 어떻게 했어? 아, 저.
여섯. 일곱. 하나. 오케이, 버티고 있어. 오케이, 열, 열 개고 혼자. 여덟. 아홉. 하나. 쭉.
에이.
아, 난 끝났는데 시험이. 와.
이동. 다음 도 가시죠. 야, 철아, 먹을 거 많아.
이거 두 장도 꽤 무거운데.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이거 이제 좀 느껴져. 이거 보니까 이게 좁게 잡고 하더라고요, 범스테드.
아, 스테드 범위.
네.
내가 넓게 하는 게 거슬렸구나. <laughs> 어, 홈그라운드 잘하네.
어,
오, 세.
오, 오, 뭐야, 뭐야.
오, 열세 개 뭐야?
열다섯 개 했어.
들어가.
열다섯 개. 열두 개 하지 않았어?
열다섯 개 했어? 열세 개 했어. 둘. 오케이.
두 개 더. 아.
둘. 왔다, 왔다, 왔다. 넷, 하나. 왔어. 왔어. 와, 이거 열명치네. 와.
전 세 장까지.
세 장.
세 장도 근데 많이 안 해요, 사실. 모아서. 여덟, 아홉,
와, 무거워! 아! 좋다. 가!
아홉,
아홉. 가!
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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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우. 빨리 들어가.
이거 지금 너무 많이. 원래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아씨, 야 이거 어떻게? 오케이.
빨리 해.
했어.
아니, 아니 빨리 해.
했어.
넷, 다섯, 좋다. 여섯, 일곱.
어, 우리 팀장님은 없으세요, 저거?
관장님이 저런 거 끼지 말라 해서 안 끼는 거예요. 본인이 끼지 말라 해서 본인이 끼고.
오케이, 보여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오케이. 와! 야, 좆되는데? 안 되겠다. 필리핀 뛰면 안 되겠다. 너 한 방에 딱 그 대신 알지? 어? 아, 약속해! 셋.
형, 육동 벗어나야 됩니다.
넷.
육동 벗어나야 됩니다. 아우 진짜. 야 그만. 야, 아우 씨. 열, 하나, 둘, 셋, 넷.
넷. 쭉 밀어, 쭉 밀어, 쭉, 쭉, 쭉. 시간 밀어. 밀면 딴다, 밀면 딴다, 밀면 딴다. 오, 오케이. 어.
필리핀 나가.
견제하는 선수 있어, 필리핀?
제 자신.
작년에 나? <laughs> 여덟, 스물, 스물, 스물. 어, 그냥 평온하게 와. 둘, 셋, 넷,
둘, 셋, 넷, 여덟. 하체도 같이 하는 거야. 햄스트링 같이 하는 거구나.
어, 익스텐션 같이.
익스텐션 같이 하는 거구나. 어.
우와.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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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제발! 제발! 아, 뭐하냐?
야.
아, 좀 무겁나 이게?
아,
열 개밖에 못해 더.
네, 시작.
와, 씨. 어, 뭔데? 야, 도와주세요. 이거 안 돼, 이거.
<laughs> 도와주세요.
여섯. 아, 오케이. 아, 아, 나 끝났어. 하나, 둘, 하나, 둘.
아, 씨. 아, 씨. 움직여, 빠르게.
으아.
일곱, 여덟, 아홉, 좋다. 열, 두 개, 하나, 어.
아, 야, 너. 아, 이거 보고 또 쫄아서 필리핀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안 되는데.
필리핀 무늬 쇄도.
저 정도면 먹을만 하다.
생각보다 별론데?
둘, 셋,
둘, 셋. 보여주세요.
다섯,
열두 개네.
열두 개.
열 개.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와. 다음 운동 가시죠. 여덟, 아홉, 열, 하나.
네, 다섯, 소리 질러! 야! 야! 질러! 새끼야! 아, 코에 들어갔어. 어, 좋아, 좋아.
아, 표정 좋았다, 근데.
좋아, 어, 좋아.
표정 좋았다.
어, 좋아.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오케이.
네.
몇 살이야?
한 자리.
야, 너 완전 애기구나. 드라이짐 오면 볼 수 있습니다. 안녕, 안녕.
마유야, 이것 좀 할게. 네. 야. 하나.
오케이. 십이 회. 다섯, 여섯, 일곱. 아, 말린다 너무. 아씨, 머신처럼 해. 두 개. 하나.
어? 나 될까?
그지? 아유, 괜찮아, 진짜 괜찮아. 전화 왔어.
오케이, 열 개만 하면 돼. 열 개.
원래 건식이랑 같은 그 시합 뛰려고 했는데 다이어트 속도 보니까 안 되겠어.
쫄이에요, 쫄?
아, 쫄은 아니고. 아, 내가 베스트로 하면 얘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오케이. 아, 스무 개요?
어, 아니 어떻게든 뭐 다 안 펴도 돼. 못하면은 너 오버롤 이 등.
아.
제일 잔인한 거 알지? <laughs> 어.
그럼 일 점 차.
빨라도 돼. 하나, 둘, 셋. 못하면 일 점 차 이 등이야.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오, 오, 하나, 오, 둘, 일곱, 둘.
이 등은 기억하지 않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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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오라고. <laughs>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오케이.
자, 고생, 고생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셋이서 가슴 운동 했는데 어땠어?
아, 오늘 진짜 재밌었고 제가 하지 않던 중량과 횟수로 인해서 오늘 운동 엄청 열심히 잘 배웠습니다. 아,
우리도 시기 덕분에 이제 조금 오버하지 않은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가끔 만나서 운동 너무 좋을 것 같아, 맞지?
네, 반응이 좋다면 하체로 한번 다음에.
응. 저희 있어? 오케이. 어, 기구 또 하체, 하체 라인이 좋은 게 많거든요?
네, 하체 많습니다.
그때는 진짜 누구 하나 진짜 이게 화장실 가서 뭐 토하는 것도 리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우리 건식이 동생이 그 건튜브?
네, 이제 운동하는 영상들이나 아니면 이제 브이로그 같은 이제 식단이나 이런 운동 정보에 대해서 좀 유튜브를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운동 정보, 어, 식단이나 운동 어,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건튜브 검색해서 많이 보시면 되시고, 이상 류관장.
김건식 전진철이었습니다.